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맞춤형 스피치 닥터 강민정입니다. 지금까지 스피치 클리닉 같이 하셨던 분들이라면 고지에 다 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맛깔나는 연출법 어떻게 하면 구사할 수 있을까 저희가 고민을 해봤는데요. 왜 주변에 이 사람이 얘기하면 굉장히 재밌어, 이상하게 귀에 쏙쏙 들어와, 이런 분 계시지 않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분일까? 또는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뭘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마 특징이 꼭 바로 보이실 것 같은데요. 저는 제 주변을 생각했었을 때 이분들이 떠올랐어요. 아주 어린 나이에 아이를 둔 부모님들, 5살 미만의. 그래서 제 주변에 요즘에 5살 미만의 아이를 둔 부모님들이 되게 많아요. 다들 늦게 결혼을 하셔서 좀 늦게 낳으셔서 체력이 좀 방전된 상태로 육아를 좀 하고 계신데, 문제는 이분들이 그렇게 힘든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을 책을 읽어줄 때 보면 제가 깜짝 놀랐어요. 세상에 나는 그 언니가 그 속에 그렇게 수많은 동물이 있는 줄 몰랐네. 막 얘기를 하는데 완전 성우예요. 호랑이, 심지어는 지렁이 소리까지를 내요. 왠지 지렁이도 그럴 것 같아. 구연동화라고 보기에는 뭘까? 되게 부모님들이 굉장히 생생하게 아이들한테 상상할 수 있게끔 들려주는 그 소리, 그 소리의 정체가 바로 맛깔나는 연출법의 기법입니다. 왜 요즘에 인기 있는 육아 프로그램들 보면 연예인들이 아이들한테 막 구연동화도 책도 읽어주고 이러시잖아요. 근데 그럴 때 되게 재밌게 하시죠. 1인 다역으로 모든 걸 소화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은 같은 이야기라도 좀 더 재밌게, 혹시 내가 왜 나만 이렇게 얘기가 재미없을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이 시간 꼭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죠. 그렇다면 나만 유독 재미없게 몰입을 떨어뜨리는 연출력의 NG, 과연 몇 가지 증상이 있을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증상은요, 어디서 쉬어야 할지 쉴 곳을 찾지 못하는 방황형들이에요. 왜 이 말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어요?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끊어읽기가 안 돼서 생기는 케이스인데, 사실 끊어읽기가 잘 되더라도 쉬는 곳을 찾지 못하면 의미가 다르게 전달이 될 가능성이 많아요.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아버지가 하고 쉬고 방에 들어가신다. 이러면 아버지가 다른 곳이 아닌 방에 간다는 의미가 더 강해지죠. 그런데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방에 하고 쉬게 되면요, 야, 아버지가 드디어 들어가셔. 이제 들어가신다. 이런 의미가 더 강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쉬는 것도 어디에서 쉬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집니다. 두 번째 NG 유형은 어떤 경우일까? 끊고 끊고 너무 끊어서 스타카토형이 되는 경우요. 너무 쉬는 거죠. 너무 느릿느릿하게 단어마다 다 쉬게 되시는 경우요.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십니다. 어머니도 방에 들어가십니다.
두 분은 부부이십니다. 너무 답답하지 않아요? 부부 맞고요. 맞다고요. 그런데 이거를 너무 끊어서 이렇게 길게 길게 하다 보면 청중들은요, 제발 빨리 얘기해줘. 메시지가 답답해 죽겠어. 기다리질 못하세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죠. 자, 세 번째 유형은 과연 뭘까? 화자가 불분명한, 화자 출처가 없는 불분명한 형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이 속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빠, 나는 아빠가 너무 좋아. 우리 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 아빠, 누가 딸일까요? 이게 뭔가 구분이 돼야 되잖아요. 아빠, 나는 아빠가 너무 좋아. 우리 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뭔가 딸과 아빠가 구분이 돼야겠죠. 근데 이 사람들은 아빠, 할아버지, 어머니, 심지어 부인, 딸까지 모든 게 본인 40세 목소리를 다 튀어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게 출처가 불분명한 화자의 형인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세 가지의 유형을 걷어내시면 제일 좋겠습니다. 과연 세 가지 증상에 따른 처방은 어떻게 있을까? 처방은 의외로 쉬워요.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쉼표와 따옴표를 활용하시면 되시는데요. 자, 첫 번째, 쉼표로 집중시켜라. 말은 계속 이어지게 되면 집중력을 흐리게 만들죠. 중간에 한 번 정도 멈춰서 쉬는 공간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녀가 가장 원한 것은 그 사람의 건강도, 재력도, 능력도 아닌 사랑입니다. 이렇게 사랑을 강조하기 위해서 중간에 한번 쉬는 거죠. 근데 유의하실 거는 내가 한번 쉬는 비는 공간을 만들 때 잠시 멈추셨으면 그 다음은 다소 약한 소리를 내주셔야 돼요. 아무것도 아닌 사랑입니다. 그렇게 하면 좀 더 사랑에 집중할 수 있겠죠. 막 느껴지지 않아요? 이 사랑이? 자, 이렇게 간절하게 한번 감정을 표현해 보십시오. 그리고 단 유의하실 또 하나의 것은 너무 오래 쉬시면 안 되세요. 너무 오래 쉬시면 사람들이 또 마찬가지로 답답해하니까 적당하게 1, 2초를 멈추고 뒷단어를 강조시키시면 되십니다. 자, 두 번째는 생생하게 따옴표 기법을 살려라 입니다. 뭔가 이야기를 할 때, 야, 저 사람 얘기가 되게 재밌어 라고 들릴 때는요, 그 사람이 다른 이야기를 전해줄 때 마치 빙의된 것처럼 생생하게 들리게 하기 때문이죠. 자, 어떤 어머니 두 분이서 고민을 하세요. 딸이 엄마한테 너무 화를 낸다는 거예요. 근데 한 어머니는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우리 딸이 요즘에 미쳤나 봐요. 나한테 성질을 내는데 내가 깜짝 놀랐잖아요. 엄마가 어떻게 그걸 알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죠. 그런데 한 어머니는 이렇게 얘기하세요. 우리 딸이 요즘 미쳤나 봐요. 요즘 저한테 화를 내는데 엄마가 그걸 어떻게 아냐고 저한테 화를 냅니다. 너무 속상합니다. 둘 중에 어떤 게 조금 더 생생하게 그림이 그려지세요? 생생하게 따옴표 기법을 잘 만드는 건 머릿속에 그림을 잘 그리게 해주는 능력입니다. 자, 그래서 쉼표, 멈춤으로 집중시키시고 빈 공간을 활용하시고요. 자, 따옴표, 생생함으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전달해 보십시오.
자, 오늘은 맛깔나게 하는 연출법, 쉼표와 따옴표 두 가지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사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무슨 연기를 해야 되나요? 연기자가 되어야 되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런 게 아닙니다. 약간의 노력을 한번 해보세요. 스피치는 에너지 싸움이에요. 스피커 화자가 에너지를 많이 쓰면 듣는 청중들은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으세요. 그런데 화자가 에너지를 덜 쓰면 듣는 청중들이 듣기 위한 노력과 에너지를 많이 쓰셔야 되죠. 너무 지쳐버리는 청중들은 귀를 닫아버리기 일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노력이 조금만 더해진다면 아마 여러분 주변에 수많은 청중들이 재밌는 이야기를 듣기 위해 같이 앉아 계실 거예요. 자, 여러분, 스피치도 학습입니다. 불치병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스피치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저 스피치 닥터 강민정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